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룽TV 멜룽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슈퍼베어 어드벤처에서 이 오락실에서 이, 이거 뭐냐, 이 오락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로 파란 버튼을 눌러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방금 전에 이 캐릭터를 썼고요. 일단 처음부터 한번 곰돌이 한번 쓸게요. 다 보여드릴게요, 한 번씩. 제가 콤보는 몇 가지 좀 알아와서, 우리가 일반 공격, 이, 이 빨간 색깔 버튼 일반 공격, 이게 뛰는 겁니다. 곰돌이는 공기팟에, 공기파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아이고. 참고로 저 거북이가 방금 등껍질로 공격을 했는데 그거는 그 뭐냐, 반사예요. 반사. 원거리 공격을 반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구석에 몰아가지고 때리시면 됩니다. 아이고. 이 사이보그 강아지가 그냥 연타로 때리세요. 뭐, 얘 위 날아다녀? 날아다니지만 녀석아. 어? 이렇게 그냥 때리시면 됩니다. 다른 캐릭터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니, 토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브이알 상태면요, 이상한 걸 쏴요. 일반 공격에서. 저기 공기 버 불 가라 불. 브이알 상태가 좀 더 세요, 저 토끼는. 그냥 구석에 몰아가지고 이렇게 때리시면 됩니다. 아니, 보라색깔 곰돌이. 오면은 찍으세요. 이렇게 찍어. 그냥 찍어 찍어 찍어. 그리고 그냥 이렇게 연타를 하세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이, 이 아저씨 나왔네.
가라 불, 가라 불, 가라 불. 이 아저씨도 뒤로 갈 때 공격을 하고, 이 뒤로 갈 때 이, 이거, 이거 뒤로 가는 저 공격을 하면 저 아저씨는 팔이 길어지거든요. 이 아저씨 빡빡이 됐네. 죽어, 죽어, 죽어. 이렇게 이기면 돈을 줍니다. 아, 예티 또 나왔네, 이거. 아, 다른 캐릭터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티는 가볍게 한 십 원 정도 줍니다. 한 캐릭터 이길 때마다. <laughs> 아니, 나 이거 다른 거 해야 된다고. 콤보 공격이 있어요. 하나, 둘, 셋이 좀 센 공격 나갈 겁니다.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소리 키고 하는 걸 추천합니다. 소리를 좀 키우죠. 뭐야? 아, 소리 너무 키웠다 이거. 잠깐만요. 아령 던지네 얘는. 여고미, 여고미. 왜 저래? 얘 무섭게 생겼어. 죽어, 죽어. 날라댕겨 이게 정신사납게. 줄이죠. 음, 캐릭터를 이렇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 이번에 이 아저씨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이 거북이가 좀 좋아요. 일단 처음에 이렇게 얘, 곰돌이, 얘, 얘 이렇게 얘 됩니다. 시, 시카, 이거 이거 뭐냐, 거북이. 나 이 아저씨 써볼게요. 아이고. 그리고 얘는 뒤로 갈 때 이렇게 그 앞으로 갈 때는 이리 와, 이 녀석아. 땡겨요. 그 브롤스타즈의 그레이처럼 땡깁니다. 일로 와, 이 녀석아. 일로 와. 체력 없죠 벌써? 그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근접 공격하면 돼, 이 녀석아. 육백팔십 원이나 벌었죠. 이렇게 땡겨주고, 그치, 위로 올라가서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일단 이 아저씨도 굉장히 어떻게 어떤 거 누르고 이거 좀 키, 키만 외우면은 쉽거든요. 이렇게 밟아주면 되냐. 밟아주기, 밟아주기, 밟아주기. 한 번 더 이겼죠? 아니, 다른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밟아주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일로 와, 이 녀석아. 어? 일로 와. 어디 날라다니려고 이게. 날라다니지 마. 벌써 체력 없죠? 처음에 그래서 이 아저씨부터 잠금 해제하는 게 좋아요. 근데 잠금 해제 막 돈 드는 게 아니라 그 적을 이기면 돼요. 일단 이 토끼도, 참고로 제가 토끼를 잘 못 씁니다. 이렇게 이제 강해져요. 그냥 이렇게 연타하시면 됩니다. 쉬워요. 어, 예티, 예티가 좀 체력이 낮죠. 방금도 제가 후딱후딱 이겼는데. 이렇게 밟아 죽이기, 밟아 죽이기, 밟아, 밟아 죽이기. 촉촉촉, 촉촉촉, 촉촉. 예티는 좀 쓰기가 어려워요. 참고로 토끼랑 전 좀 그러더라고요. 아, 얘 방금도 이기기 힘들었는데. 빨리 죽여야겠다. 사탕 던지면 녀석아. 사탕 안 좋아해. 나 아저씨. 이 아저씨 이빨 하나 노래진 거 보여? 아니, 금색이구나. 사탕 너, 너가 많이 먹었지, 이 녀석이. 사탕 그만 줘, 이 녀석. 어? 그만 달라고, 이 녀석아. 오, 미안해, 미안해. 이 눈 빨개진 거 봐, 눈 빨개진 거 봐. 그러니까 누가 컴퓨터 게임을 그렇게 오래 하래? 어? 아, 치카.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끌고 와, 끌고 와. 우우우, 발차기? 눌러 죽이기? 눌러 죽이기? 응, 응, 응. 빈둥빈둥. 빈둥빈둥. 없냐? 어, 아이, 아저씨 또 떴네, 이거. 난 똑같은 길이다. 미, 미러전, 미러전. 이건 이겨야 돼. 근데 내 얼굴이 좀 더 뭔가 못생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 제 얼굴인가? 밟아 죽이기, 밟아. 구석에 몰렸을 땐 이렇게 하면, 아, 빡빡이 됐어! 어, 체력 진짜 완전 적었다. 이번에 얘 거북이를 보여드릴게요. 아, 나 뭐야, 나 얘 얻었네? 얘는 콤보가 있어요. 머리통으로 이렇게 찍어 눌러요. 그리고 뒤로 갈 때 방패를, 방패. 아이고, 이렇게 좀 튕겨 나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등딱지를 날리거든요. 보여드려야 돼. 잠깐만. 이렇게 등딱지를 날려요. 아래 버튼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위, 위쪽에서도 토를 발사합니다. 퇴퇴퇴퇴퇴. 그냥 구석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그냥 콤보 공격 연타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쉽게 죽이는 법입니다. 여순이 또 떴네 이거.
점프하지 마, 이 녀석아. 어, 빨개졌다. 그러니까 누가 컴퓨터 게임을 그렇게 오래 알아요? 어? 적당히, 적당히. 야령 던지네, 이게. 아, 예티, 예티는 좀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야. 박치기, 박치기, 어? 그래? 여기? 어? 박치기, 어? 박치기. 아, 또? 토끼, 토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얘가 언젠가 오거든요. 오지. 오죠, 이렇게? 피해, 피해? 어, 피해? 박치기, 어? 박치기. 근데 이 안경은 안 깨지네. 박치기를 했는데. 아, 아저씨 또, 또 났어? 아저씨, 어? 적당히 나와. 저 분량 챙겨야 돼요, 다른 애들. 근데 이 아저씨는 구경하고 있네. 적당히 하세요. 어? 사이보그 나왔다. 그리고 박치기, 박치기, 어? 박치기! 이게 최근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박치기가, 아, 박치기래, 이 오락 시스템이, 이 오락기가 새로 나왔어요. 뿅뿅뿅! 이게 안 죽어, 얘. 죽어, 죽어. 없지? 또 있네? 박치기, 박치기, 어? 박치기, 어? 누가 열쇠 던지래? 아, 나랑 똑같이 생긴 애네. 그 처음에 그냥 이렇게 굴리세요. 터틀골렘, 이거, 부, 이거 보스였죠? 바로 잡았죠?
원, 투. 이 토끼. 토끼까지만 오늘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하나를 내가 못 얻었는데. 뭐지? 아, 아, 그 꿀벌인가? 일단 그냥 이렇게. 얘는 뭐지? 아, 아! 숨겨왔던 공격. 숨겨왔던 공격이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가 나 현질 유도하게 했잖아. 어? 아저씨, 아저씨한테 맨날 가서 현질하자고 하던데. 아저씨, 아저씨. 그냥 죽어, 죽어, 곱게 죽어. 다른 애들 분량 챙겨야 된단 말이야. 원, 투, 어, 예티. 아저씨, 예티 아저씨. 니 툭툭툭툭 하지 마. 짜증난단 말이야. 후루루루루. 아, 보스, 보스. 오케이. 뿅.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뿅, 뿅, 뿅. 딱 막아. 딱 막아, 딱 막아. 딱 막아. 떡 먹으라고 하잖아. 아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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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아, 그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치카. 아, 진짜 토끼를 못 이겼다. 치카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아, 여순이 또 나왔네, 이거. 어? 화내지 마. 또 아령 던질 거지. 열쇠 던지기. 짜증나게. 오케이! 원, 투, 원, 투. 부, 부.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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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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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아저씨 나왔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그렇게 방, 막을 거야? 아야. 아야, 어휴, 어휴.
그 날라치기! 날라치기다. 어? 그렇지. 아, 내 주인 나왔네. 누가, 어? 나를 목에다 걸고 다니래요. 어, 화났어? 화났어? 주인? 미안해, 주인. 미안해, 주인! 그, 그, 그 주인 밟아, 주인 밟아, 주인 밟아! 주인장 잠깐만. <laughs> 자, 운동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멜바. 다음 영상에서 갈게요.